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임랩스 creator 양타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로 어떻게 타임랩스를 찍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방법은 바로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별도의 인터벌 릴리즈가 없는 카메라 자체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타임랩스를 어떻게 찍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요, S&Q 모드입니다. Slow and Quick이라는 것의 줄임말입니다. 슬로우 모션도 찍을 수 있고 퀵, 즉 타임랩스를 찍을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슬로우 모션과 타임랩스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은 1초에 몇 장의 사진을 찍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1초에 정말 많은 수의 사진을 찍으면은 그게 바로 슬로우 모션이 되는 거고, 1초에 뭐 한 장 정도, 몇 초에 한 장씩 찍으면 바로 타임랩스가 되는데요. 그래서 이 slow and quick으로 타임랩스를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슬로우 퀵 설정 들어가 볼게요. 녹화 설정은 내가 최종적으로 1초에 몇 장짜리의 영상을 만들 것인가예요. 그래서 나는 1초에 최종적으로 60장의 사진이 들어가는 영상을 만들겠다, 30장이 들어가는 사진이 만들겠다, 24초에 들어가는 영상을 만들겠다, 이렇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하는 게 30장의 사진이니까 저는 30장의 사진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1초에 몇 장의 사진을 찍는지에 따라서 슬로우 모션과 타임랩스가 결정된다고 말씀드렸는데, 120을 하면은 최종 아웃풋을 30으로 설정했잖아요. 그러면은 4배 슬로우 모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30으로 하면은 일반 속도입니다. 숫자가 낮아질수록 빠른 영상, 숫자가 높아질수록 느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1초에 한 장으로 찍는 걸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C 버튼을 누르면은 이 영상이 찍히게 됩니다. 자, 이 모드의 진짜 장점은 내가 좀 빨리 타임랩스를 편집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거를 바로 사용해서 영상을 편집을 하고 싶다 라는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장점이 되겠죠. 왜냐하면 보통 타임랩스는 보정과 편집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꽤 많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근데 이건 바로 영상 모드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별도의 편집 과정이 필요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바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또 세팅하는데도 금방 세팅을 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꽤 단축할 수 있다는 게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단점도 있어요. 사실 촬영 간격이 1초 이상이 안 됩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좀 더 빨리 변하는 타임랩스를 찍기는 어려워요. 되게 오랜 간격의 타임랩스를 촬영하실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4K 이상의 어떤 타임랩스를 원하신다면 이 모드로 촬영하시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모드는 바로 소니 카메라 자체에 내장되어 있는 타임랩스 기능입니다. 내장된 타임랩스 기능은 소니 알파 7 3세대 모델부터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그 이전 바디들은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진짜 개꿀. 너무 좋아요. 별도의 인터벌 릴리즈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이 모드로 어떻게 촬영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장 타임랩스 기능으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자세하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촬영 시작 시간, 내가 이 셔터를 누르고 나서 몇 초 뒤에 시작을 하게 할 건가. 저는 보통 5초 정도로 세팅을 합니다. 이걸 세팅하는 이유는 셔터를 누른 다음에 잔 진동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 잔 진동이 잡히고 난 다음에 촬영을 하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촬영 간격은 아까 S&Q 모드에서와 마찬가지로 1초 300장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300장. AE 추적 감도. 밝기가 이게 계속 바뀌잖아요, 타임랩스 찍을 때. 왜냐면 해가 바뀌니까 그거를 추적할 건지 안 할 건지, 그 얼마나 빠르게 추적을 할 건지 아니면 느리게 추적을 할 건지 뭐 선택하는 모드입니다. 그리고 간격 시 조용한 촬영, 이거를 키면요, 이제 전자 셔터로 촬영이 되고요. 이걸 끄면은 기계식 셔터로 촬영이 됩니다. 네, 저는 기계식 셔터로 촬영을 해볼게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간격 촬영, 이거를 켬으로 눌러야 돼요. 그래야지 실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세팅이 됐으면은 자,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임랩스를 찍어봤는데 이 모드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고퀄리티의 그 타임랩스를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나는 뭐 이렇게 파스텔 톤, 아니면 컨트라스트가 강한 거, 뭐 이렇게 일반적인 영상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이 사진을 찍는 거는 정말 내가 원하는 그런 룩을 마음대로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소니 알파 7 마크 3 기준으로 해상도가 6000 곱하기 4000입니다. 그러니까 꽤 고해상도의 타임랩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꼭 필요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일반 타임랩스 동영상은 깜빡깜빡거리는 플리커가 있을 수가 있어요. 별도의 편집 프로그램도 이용해서 이 깜빡깜빡거리는 걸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단점으로는 편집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라이트룸에서 얼마나 보정을 심혈을 기울여서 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게 300장 기준으로 대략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10기가 정도, 용량이 어마어마하죠? 그 정도 용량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용량 압박이 있을 수가 있어요. 고퀄리티 타임랩스를 내가 찍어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모드를 사용해서 꼭 찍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통해서 어떻게 편집을 하냐고요? 그러면 이쪽 링크를 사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꼭 보세요.
자, 세 번째 모드는 바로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촬영을 하는 겁니다. 알파 7 3세대 이전 모델과 그리고 알파 6000대 시리즈에는 내장된 타임랩스 기능이 없는 카메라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카메라들로 타임랩스를 찍으려면 애플리케이션이 꼭 필요합니다. 제가 구매한 타임랩스 어플은 10,000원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애플리케이션으로 타임랩스를 한번 찍어볼까요? 애플리케이션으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하면은 전 타임랩스 어플을 이미 구매를 해놔가지고 선택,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 그 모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커스텀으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스텀 들어가 볼게요. 애플리케이션 설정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모드로 촬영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영상으로 찍는 모드, 두 번째는 사진으로 찍는 모드, 영상과 사진으로 찍는 모드. 네, 이 세 가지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이랑 사진이랑 두 개 다 동시에 찍히는 걸 하니까 굉장히 느리고 오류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갑자기 멈추고. 그래서 저는 두 개 동시에 하는 모드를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사진 모드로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격은 1초로 하고 300장을 찍어 볼게요. 이 auto exposure 추적은 일단 tracking low로 해보겠습니다. 셀프 타이머 2초. 이게 촬영을 하다 보면은 노출 시간이 길어질 수가 있어요. 노출이 예를 들어서 5초 동안 셔터가 잘 칵했어요. 근데 나는 간격을 3초로 해놨어. 그러면은 얘가 오류를 일으킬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간격을 우선으로 찍을 건지 아니면은 그냥 무시하고 찍을 건지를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애초에 그렇게 세팅 안 할 거기 때문에 그냥 끔으로 하겠습니다. 종횡비, 그러니까 사진 비율, 그리고 화질 어떻게 찍을 건지 로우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초점 모드, 저 수동 초점으로 해놨고 지금 flexible spot으로 해놨습니다. ISO는 auto로 해놨고요. ISO auto로, 화이트 밸런스도 auto로, 뭐 my style 사진 효과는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뭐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촬영을 해봤는데 이 촬영 모드의 장점은 이전의 어떤 기능들은 사진으로만 찍거나 아니면 영상으로만 찍거나 할 수 있었는데 여기는 사진으로만 찍을 수도 있고 영상으로만 찍을 수도 있고 또 사진과 영상으로 동시에 기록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어플이죠. 또 그리고 커스텀 모드뿐만 아니라 프리셋을 좀 만들어 놨어요. 근데 그 프리셋대로 촬영하면 또 괜찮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처음 하신 분들은 이 프리셋에 따라서 촬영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이 촬영법은 장점보다 단점이 훨씬 더 많습니다. 첫 번째 단점은 애플리케이션 로딩 시간이 너무 깁니다. 그래서 좀 빨리빨리 세팅해서 촬영을 해야 될 때는 진짜 속이 터집니다.
And your spirits out, and you're full Of doubt when you're far from found, I hold ground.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일반적으로 다른 카메라로 할 때는 무소음 촬영으로 타임랩스를 많이 찍거든요. 근데 이건 무소음 촬영으로 촬영을 하게 되면은 갑자기 꺼지고 타임랩스가 찍히지 않고, 근데 제가 똑같은 세팅에 기계식 셔터로는 촬영이 되는데 일반적으로 전자식 셔터는 촬영이 안 됩니다. 어쨌든 이런 짜잘한 오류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정식으로 뭔가 카메라 안에 들어간 게 아니라 애플리케이션을 별도로 한 거기 때문에 좀 오류가 많은 것 같고 아쉬움이 남은 그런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웬만하면 저는 유선 릴리즈로 그냥 촬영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진짜 속 터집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로 타임랩스를 찍을 수 있는 방법 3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고 경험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타임랩스 creator 양타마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